사도신경은 기독교인들의 믿음의 내용, 즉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핵심적으로 요약한 신앙 고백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 성육신, 십자가, 부활, 승천, 성령으로 오심, 교회, 재림 이 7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복음의 내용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복음의 내용 첫 번째는 성육신입니다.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예수님의 이름을 믿으면, 즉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그 종자가, 즉 그 씨가, 즉 그 DNA가 바뀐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순간, 그 순간부터 나의 인생은 하나님의 자녀의 인생으로, 자녀의 생명으로 바꾸어집니다. 복음의 내용 두 번째는 십자가의 은총입니다. 죄는 반드시 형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이유는 십자가의 은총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는 전혀 새로운 차원의 영적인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유업을 상속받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도 여전히 옛사람의 모습이 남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십자가를 적용해야 합니다. 십자가를 적용한다는 것은 죄를 회개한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것이 십자가의 은총 아래 사는 삶입니다. 복음의 내용 세 번째는 부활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죄악 때문이요, 부활은 우리의 의롭다 하심을 위함입니다. 부활은 하나님 쪽에서의 법적인 인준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우리는 이미 의롭다 하심에 대한 법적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사탄의 권세가 깨지고 내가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의인의 자격을 얻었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내가 죽었으니까 부활을 경험한 우리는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생명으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삽니다. 나를 통해 내가 드러나면 안 되고 그리스도가 드러나도록 살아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부활의 삶입니다. 복음의 내용 네 번째는 승천으로 인해 존귀케 됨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심으로 사탄의 종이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셔서 완전히 다른 신분으로 하늘에 속한 자로 살게 하셨습니다. 하늘의 시민권을 주시고 존귀한 아들의 대우를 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로 지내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늘에 속한 자이기에 생각하는 차원이 달라야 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승천으로 존귀케 된 삶입니다. 복음의 내용 다섯 번째는 성령으로 오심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오셔서 영원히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성령의 열매로 우리에게 성품의 변화가 나타나며 성령의 은사를 받아 외적인 사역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또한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성령의 오심으로 나타나는 삶입니다. 복음의 내용 여섯 번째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지상에 세워나가는 그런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지상에 세워가심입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지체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동역자로 세우십니다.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주님의 발등상이 마련될 때까지, 즉 원수를 사로잡아 복종케 하는 그날까지 감당하게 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지상에 세워나가는 삶입니다. 복음의 내용 일곱 번째는 재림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보상과 심판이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뿌려서 생육 번성 충만케 했는지, 즉 sonship의 역할을 감당했는지, 내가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정복하고 다스려서 kingship의 역할을 감당했는지를 보시고 수고한 종들에게 보상하시고 유업으로 주십니다. 이로써 하나님의 성전이 완성되고 sonship과 kingship이 완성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첫째 성육신 영접, 둘째 십자가 회개, 셋째 부활, 즉 자기 부인, 넷째 승천, 즉 위의 것을 생각함, 다섯째 성령으로 오심, 즉 성령의 열매, 성령의 은사, 성령 받아 증인되는 삶, 여섯째 즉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워가심, 즉 지체가 되고 하나님의 동역자가 됨, 그리고 일곱 번째 재림, 즉 성전의 완성, sonship과 kingship의 완성, 이 일곱 가지 중에 어느 단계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구속사를 돕기 위해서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점검해 보시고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맡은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